이번 수련회 정말 재밌었고요. 저의 진로에 관한 고민을 조금이나마 해결한 것 같고 가슴이 웅장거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
이번 수련회 작년까지는 계속 중간에 너무 무리해서 힘들어서 도중에 포기한 적이 많았는데 이번 수련회는 친구들이랑 함께 진정성 있게 하나님을 만나면서 조금 더 하나님을 가슴 깊이, 가슴 깊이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이번 2025년 겨울 수련회 학생 352명과 선생님 90여 분 정말 열심히 수고해 주셨고 땀 흘려 주셨고 함께 찬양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이 마음으로 2025년도를 우리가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 Disciple 1315 화이팅! 마, 이게 복음 아이가!
아, 이번 수련회 완벽했다 진짜. 잘했어.